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두 번째 차례네요.
새로움은 항상 좋아. 다음 목적지는? 다음 목적지는? 유성화살이 빵!
더블 이,
유성화살이 빵!
오,
새로움은 항상 좋아. 다음 목적지는? 유성화살이 빵!
더블 십이,
특수 블록 도착.
누구를 만나볼까? 유성화살이 빵!
십일,
특수 블록 도착.
누구를 만나볼까? 유성화살이 빵!
더블 십이.
특수 블록 도착.
너무 설레요.
대박!
최고야.